내 집 마련 꿈 남편이 시누이에게 한 행동을 보고 이혼을 결정했습니다. 결혼 후 3년 동안 저는 제대로 된 옷 한 벌 사입지 않고 살았습니다. 남편과 약속했거든요. "우리 딱 10년만 고생해서 내 집 마련하자." 그 약속 하나 믿고 저는 친정 부모님 환갑 때도 큰돈 못 드리고 아이 학원 하나 보내는 것도 손을 떨며 아꼈습니다. 그렇게 피땀 흘려 모은 8천만 원, 우리 가족의 유일한 희망이자 자부심이었던 그 통장이 어느 날 텅 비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. "여보, 우리 청약 예치금이랑 적금 다 어디 갔어? 왜 잔고가 이거밖에 안 돼?" 남편은 제 눈을 피하며 태연하게 대답하더군요. "아, 그거 이번에 내 여동생 결혼하잖아. 알다시피 매제될 사람 형편이 좀 어렵잖아. 오빠 노릇 좀 했어. 가족끼리 이 정도는 도와줘야지. 당신도 시누이 시집 잘 가면 좋잖아." 8천만 원. 제가 1만 원짜리 한 장 아끼려고 시장을 몇 바퀴씩 돌며 모은 그 돈이 단 한마디 상의도 없이 시누이의 결혼식 호텔 비용과 전셋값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. 상의라도 했어야지. 우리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, 우리 집은, 우리의 미래는? 제가 소리를 지르자 남편은 오히려 저를 속 좁은 여자로 몰아세웠습니다. "야, 내가 밖에서 고생해서 번 돈인데 내 마음대로 못해? 너는 왜 그렇게 정이 없어? 내 여동생이 남이야? 당신 정말 실망이다. 돈 때문에 가족 의리를 저버려. 기가 막혔습니다. 제가 번 돈도 그 통장의 절반이 넘게 섞여 있는데 남편에게 저는 그저 자신의 의리를 빛내주기 위한 배경일 뿐이었습니다. 더 소름 돋는 건 시누이의 태도였습니다. 나중에 알고 보니 시누이는 "언니, 오빠한테 얘기 들었죠? 덕분에 저 너무 행복하게 시작해요." 라며 제 속을 뒤집어 놓는 문자를 보냈더군요. 제 희생은 당연한 것이고 남편의 생색은 하늘을 찔렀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이 남자의 가족에 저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요. 저는 그날로 남은 짐을 챙겼습니다. 그래, 당신은 평생 그 대단한 가족 의리 지키며 살아. 나랑 내 아이는 당신의 그 잘난 자존심을 위해 희생할 소모품이 아니야. 당신 여동생 전셋값 해줬으니까 이제 우리 집 전셋값은 당신 퇴직금으로 해결해. 이혼 서류는 내일 보낼게. 부부의 신뢰를 깨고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함께 미래를 그릴 자격이 없습니다. 저는 이제 누군가의 희생이 아닌 저만을 위한 확실한 미래를 찾아 떠납니다. 제 결정이 맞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